이거 다 버스 회사야?
어, 버스 회사 진짜 많지. 내가 알기로는 튀르키예 나라에서 좀 버스 회사들끼리 경쟁이 심하대.
아, 진짜?
어, 최소의 비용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대.
안 그래도 계속 지나다니는데 일로 오라고 자꾸 손짓을 하는데.
어. 어. 아, no, no, no. 이겁니다.
Merhaba.
Hoş geldiniz canım.
응.
Buyurun. Peron yüz kırk beş. Alt kat.
Çekten çarşamba.
Ee,
Bus platform number one four five değil mi?
One four five? 아, 저 진짜 골아 떨어질 것 같아요. 눈 감으면 진짜 기절 각이다.
지금 지금 열두 시 반이고 한 일곱 시간 정도 이스탄불로 가야 됩니다.
아침 일곱 시에 도착한대요. 원모 발냄새 진짜 대박인데.
그것도 발냄새 아니고 신발 냄새.
발냄새 진짜 대박이거든요, 원모가. 근데 얘는 원모 발냄새를 좋아하나 봐. 아, 귀여워.
가져가라. 싸게 줄게.
봐봐, 원모 발을 좋아해.
맛있어? 맛있어?
와, 좋아 죽네.
어, 생각보다 안 춥네. 우리가 벌써 이스탄불에 왔어.
터키 마지막 도시입니다. 저는 아까 여기 바다 앞에서 책을 읽었답니다.
갈매기들도 많다.
저희가 어제 열두 시에 버스를 타가지고 이스탄불에 새벽 여섯 시에 도착을 했어요.
으아, 긴 시간이었어.
아, 진짜 길었어. 앙카라에 있을 때도 렌트카를 삼 일 빌렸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저희는 집이 없는 거예요.
<laughs>
삼 일 동안은 차박을 하고 이제 오늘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숙소 체크인 시간이 세 시란 말이에요. 현재 시간은 열 시 반이에요. 오전 열 시 반.
그것도 서러운 것 같아.
<laughs> 진짜 일자로 누워보고 싶어요. 삼십오 분 동안 걸어가겠습니다.
근데 약 한 시간 정도 가야 될 것 같아.
저희가 좀 느림보라 가지고 한 1시간은 걸어야 할 것 같아요.
열심히 가보자, 뽀또. 잘하자!
그래, 잘하자, 잘하자, 야!
잘하자, 잘하자, 얍!
대고.
힘내서 가자고!
짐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거는 뽀또가 욕심이 많아서 그런 거야.
<laughs> 나는 욕심이 왜 그득그득한 거야?
광대 그득그득하다 지금 욕심이.
지금 나 광대 튀어나왔다고 놀리는 거지?
광대가 예쁘단 소리야.
음. 예쁘다. 이런 채소가 예쁠 일이야? 응. 아, 너 착한 애였구나.
튀르키예 영상 반은 고양이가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콧물을 왜 이렇게 흘리고 있노 이거?
저 콧물 맞지?
어, 고양이 콧물, 콧물.
처음, 처음 봐, 고양이.
<laughs>
저희는 베이란 먹으러 왔습니다. 한국의 육개장이랑 비슷한 맛이 난다고 해가지고 테이프를 몇 번이나 떼, 뗐다 붙였다 했나 봐. 이게 다 리라 환율이 달라져가지고 매일매일 바뀐대요.
그래서 요즘에는 화이트보드로 메뉴판을 만드는 데가 많대요. 그냥 쉽게 지우고 쓰고 쉽게 지우고 쓰고 하니까.
음. 맞아. 저는 베이란이라고 이렇게 양고기를 찢어가지고 넣은 스프고요. 원모가 콩 스프를 한번 먹더니 빠져가지고 저희 한 달 살기 할 때도 이거 스프 만들어 먹고 이랬거든요.
아, 맛있지.
맛있어?
입안에서 완전히 다 사라지는 게 아니고 콩 작은 조각들이 치아에 달라붙어서 계속 안돼 날 떨어뜨리지 마 하면서 그런 <laughs> 끈적한 느낌이 드는 그런 콩스프란 말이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이 베이란에는 다진 마늘 넣- 넣어야 됩니다. 이걸 넣으면 완전 육개장 같은 맛이 나거든요. 근데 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지?
응.
물을 꼭 짜고 해야 돼요. 저는 한 네 스푼. 더 맛있다.
그래?
진짜 맛있다 이거. 밥 추가요.
음.
밥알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엄청 작아요. 작고 조금 들어있어요.
조금밖에 없어.
물어봤는데 밥은 따로 안 판대요.
아쉬워.
술 얼마나 먹으면 안 된대.
술은 이 주 동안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최대한 길게 안 먹고 적게 먹어야지. 처음에 먹을 때도 뭐 조금만 먹어야지 한 캔 정도만 먹고.
내가 말려줄게.
그래, 원래 말리면 더 먹고 싶은 거 알지? 근데 내 머리가 이상해지더라도 날 떠나면 안 돼요.
난 뽀또가 머리가 빡빡 밀려도 귀여워할 거야.
그래.
꼭 밀어야 된대.
안 밀어도 되는데 안 밀면은 그 의료진들이 내 모낭이 잘 안 보일 뿐더러 신속하게 작업도 안 되고 그냥 머리 밀고 하는 게 제일 낫대. 머리 밀면 십오만 원 더 싸. 삼 층으로 오래 뽀또.
아저씨, 삼촌?
<laughs>
Merhaba. 와! Very nice, very nice.
왜?
It's nice room. Yes, it's very nice.
어. 오.
와, 진짜 좋다.
어.
깨끗해. 오호이.
오.
오.
이렇게 하는 거네. 좋다.
대박이다. 그냥 바로 누워야겠어.
그래서 누워 누워.
미안해.
아, 허리가 펴지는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가는 길에 고소한 냄새가 저희를 사로잡아가지고 짜잔! 군밤을 샀습니다. 군밤 한국이랑 다른 점 나 뭔지 알아? 알맹이 도시라고 이렇게 예쁘게 다 진열을 해놓으셔.
아, 예, teşekkür.
Teşekkür ederiz. Çok sağ olun. 오십 리라면은 이천오백 원 정도거든요? 근데 그렇게 싸지는 않은 것 같아.
그렇지.
왜냐면은 여기 들어간 밤의 개수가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음식이든지 그래. 갓 만든 걸 먹어야 맛있는데 좀 차갑다.
이게 커서 그런지 덜 익었는데? 근데 달달하네. 너 참 밥맛이다.
<laughs> 저희가 지금까지 있었던 곳은 아시아 지구 쪽이고요. 이제 배를 타고 유럽 지구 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유럽 지구 쪽이 이스탄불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탁심 광장이 있거든요.
제일 중심가예요.
드디어 내일 저는 심으로 갑니다.
<laughs> 지금 저희는 여기 카디쿄에 있거든요. 탁심 광장 중심가는 이쪽에 있어요.
음.
이제 여기는 아시아고 여기는 유럽인 거예요.
그렇지.
다 같은 터키지만.
예쁜데? 오케이. 가자.
오케이, 충전 완료.
여기 튀르키예는 도시마다 교통카드를 사야 되거든요. 저희 앙카라 교통카드도 있는데 터키를 떠날 때 앙카라 카드랑 이 이스탄불 카드랑 같이 나눠드려야겠어요. 좋은 사람 만나면.
근, 근데 이거 한 개 있어도 돼?
어, 한 개 있어도 한 명 찍고 한 명 찍고 하면 된대.
어, 통과. 돼? 됐다.
한 명 페리 타는데 가격이 십구 점 오십 리라거든요. 한국 돈으로 하면은 한 팔백 원 미만이네요. 또, 어, 왜 이렇게 뛰어가지?
뛰어가도 돼?
또 배가 또 십 분, 이십 분 간격 단위로 있기 때문에 유럽에선 뛰지 않는. 유럽의 꿈이 펼쳐질 것 같아.
됐다.
오, 바로 간다. 우리가 last인가 봐. <laughs> 얘네들이 새우깡 주는 줄 알고 계속 배 따라다니는 것 같아.
안녕. 카디쿄이.
원래 위로 갔어야 되는데 밑으로 와버렸다.
난 무조건 탁시만 왔다 갔다 하는 줄 알았어.
그냥
삼십 분 걸어야 될 거 한 시간 걷게 생겼네.
어, 배 보자마자 너무 설레가지고 그냥 타버렸다.
숙소까지.
아이고.
아이 참. 도착해버렸습니다.
<laughs> 운동한다 생각하지 뭐.
<laughs> 에이. 자, 내렸습니다. 근데 진짜 내리자마자 이렇게 모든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세요. 와, 신기해. 낚시하고 계세요, 다들.
그래도 낚시꾼 옆에는 항상 고양이가 있다고 그랬는데 진짜 있네. <laughs>
사람들이 왜 낚시를 많이 하는 줄 알아?
고양이들 먹이 주려고?
아니야.
그러면 이게 튀르키예 자체가 전체적으로 경제가 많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를 잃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퇴근하신 분들이 부업 삼아 낚시를 하셔가지고 물고기를 잡으면 잡은 물고기를 이제 시장에 파시는 거죠. 아니면 식사를 하시거나. 여기는 오르막길이 왜 이렇게 빡세? 그것도 우린 젊잖아.
우와.
힘내.
바나나 마시멜로인가 봐.
네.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진짜 튀르키예가 디저트에 진심이긴 하다, 맞지?
아, 어, 마카롱이다.
어.
이거 봐.
은단 아이가?
저희가 예약한 숙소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거든요.
아, because it's old passport and it's the new passport in Korea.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지하도 아니고 이렇게 큰 탁자도 없었는데 주셔가지고 조금 당황했어요. 근데 보니까 지금은 청소가 안 돼 있어가지고 저녁에 다시 오면은 방을 바꿔주신다고 하시네요.
Yeah,
휴! 다행이다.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원모가 아니라 투모, 쓰리모가 되는 날입니다.
좋겠다.
오늘 시술이 다 끝나면은 아무래도 성텐모가 될 것 같은데.
성털모가 될 거야.
성털모 씨.
털보라고 불러줘.
<laughs>
<laughs> 혜린이도 그렇고 다른 사람도 보기에는 시술한다는 것 자체가 좀 좋아 보이지만 그래도 이게 시술하는 입장에 있어서는 조금 떨리기도 하고 이게 잘 될까?
무섭기도 하고.
난생 처음 보는 사람들이 내 머리에서 이상한 집게를 찝고 뽑고 심고 다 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사이에 그런 소리가 들리는 나는 어떤 심정일까? 그런 생각이 막 드네.
아주 우리 원모가 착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나 봐요.
내가 살면서 내 몸에는 칼 안 댄다고 그렇게 다짐했건만 집게를 대다니.
시술하면은 한 최대 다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앞에서 원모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든든하게 기다려줄게. 한번 머리 싹 보여줘. 자. <laughs> 굉장히 찐따처럼 기다리고 있는 성원모 씨. 마음이 지금 두근두근거리고 이상한가 봐요. 걱정하지 마. 이제 이게 없어진다고. 여기가 이렇게 딱 채워진다고.
어렸을 때부터 이거 많이 할 걸 그랬어.
그러니까.
내 잘못이다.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M자끼가 있었거든요.
예.
여기는 원래 머리카락이 안 났었던 곳인데 이렇게 채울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아, 이 정도였으면 여행하면서 이제 이렇게 올라왔어요.
네.
두둔. 와, 신기하다. 진짜 깨끗하다, 맞지? 일단 먼저 삭발을 한다고 합니다.
몇 미리 정도 하나요? 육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렇게 하나요?
빡빡!
예.
영 밀리미터예요?
아, 완전 절, 절에 들어간다 생각해야겠네.
<laughs> 완전 민둥이 되겠다. <laughs>
모발 이식에서 많이 찾아보니까 여성분들이 눈썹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계시잖아.
어, 난데?
어, 그런 분들이 문신 말고 여기 뒷머리 이거를 요만큼 잘라가지고 이거를 채취해서 눈썹을 만드는 경우가 있더라고.
아, 그래도 되겠다.
어.
와, 좋은 view에서 이렇게 시술을 하게 됐다니.
Okay.
오, 뽀또 걱정하지 마.
음.
피 뽑는 거야.
그래도 좀 신기한 게 한국에서는 이런 작은 시술이나 이런 의료 실안에도 못 들어오게 하잖아.
응.
우리는 촬영까지 하니까
이렇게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사는 안 보는 게 중요해.
Open close.
맞아.
Yep.
No, like this and open close.
아, yeah, yeah.
Are you okay?
Yeah, I'm okay.
Okay, good.
저 뒤에 스팸이 보이는데 맞지?
M자를 구별하려면은 머리를 이렇게 까고 살짝 사십오 도 숙여야 된대.
Oh my God.
Yeah.
Okay.
Oh, hi, welcome.
Merhaba. 요즘엔 아이폰으로 촬영하나 봐요. 음, 비율 맞게 해주시나 보다.
의사는 지금 이, 이 라인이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네. 근데 아내분께서 결정을 해주세요.
어. 근데 약간 여기가 조금 채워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저 정도는 한국에서도 M자라고 얘기할 것 같아. 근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 보통.
예, 지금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도.
훨씬 나아. 여기, 여기보다, 이렇게보다.
제가 보기에도 괜찮아요. 음.
Look like better.
어.
It's better?
Yeah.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기가 들어갈 거예요. 여기 라인 따라서. 너무 이렇게.
Так,
순서는 먼저 혈액 검사를 하고 이상이 없으면 지금 원모처럼 삭발을 진행합니다.
뒷머리 채취를 먼저 한 다음 이식할 부위에 구멍을 내서 채취한 뒷머리를 모 심는 것처럼 심어요. 아, 이게 잘 안 보이지만 구멍을 낸 곳에서 핀셋으로 머리카락을 뽑고 있어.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여기에 핀셋으로 뽑아서 이렇게 머리카락을 채취합니다. 저는 병원에 레스토랑에 와가지고 차이를 먹으면서 원모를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업로드를 안 한 지 좀 꽤 됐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게으르게 지냈나 봐요. <laughs>
처음에 마취할 때는 좀 많이 아프고 그 다음에 이제 가면 갈수록 마취가 좀 돼가지고 두 번째 건 덜 아프고 세 번째 건 또 덜 아프고. 근데 그거 아시죠? 마취해도 소리는 들리잖아요. 좋지만은 않았어요. 엄청 힘들진 않았습니다. 견딜만 했고. 혜린이가 옆에 있어준다고 했는데 저도 좀 신경 쓰이고 의료진분들도 신경 쓰일 것 같아서 밑에 내려가 있으라고 했습니다. 밑에 카페가 또 있어가지고 다행이에요.
아까 병원 오는 길에 산 빵을 지금 먹어야겠어요. 이제 중간 점검하러 원모한테 가보겠습니다. 원모는 점심도 받았대요. 여기가 식사 제공이었다니 신기합니다. 원모, 내가 왔어.
아, 잘하고 있지.
잘하고 있어? 메라바.
조금 욱신욱신거리는 느낌이 있고 마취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흐리멍텅한 게 조금은 있어.
응. 진짜?
음.
너무 아파서 그런가?
응?
이제 뽀또 빡빡이잖아.
응.
그래서 그런지 지금 <laughs> 엄청 반짝반짝거려.
진짜.
뽀또 그래도 꾹꾹 누르는 느낌이 들지?
음.
지금 저희가 있는 병원이 부자들이 많은 동네래요. 그래서 좋은 차들도 많고 부티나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그래도 이렇게 촬영도 하게 해주시고 조금 믿을만하네. 자기들이 떳떳하지 못하면은 촬영도 못하게 하잖아.
머리 심을 구멍은 다 뚫었고 머리를 심는데요. 지금 머리에 뭐 하는 거야?
지금 면도하고 있어.
면도를 한다고?
응. 뽀또는 잘 모르겠지만 쑤실 때마다 피가 많이 나더라.
아이고.
원모가 이제 뒷머리를 뽑았던 거를 이제 머리 위에 심습니다.
돌아와라 내 뒷머리들이야.
소독 소독. 이게 원모 머리카락들이에요. 구멍에 잘 쏙쏙 넣고 있습니다.
아, 근데 원모 머리에 자꾸 피가 저렇게 많이 나는 걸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요. 너무 안타까워. 이제 끝날 때가 다 돼가지고 원모를 데리러 가봐야겠어요. 혼자 올 생각하니까 조금 걱정이 되는데. 저희가 여덟 시까지 여기 병원에 와가지고 지금 현재 두 시 반입니다. 한참 했다 한참 했어. 끝났어?
아직도 머리가 띵해 지금.
아프겠다. 진짜?
마취를 많이 해서 그런가. 저건 내 상장인가 봐. 잘 참았어요.
<laughs> 상장이야.
잘 참았어요.
<laughs> 잘 참았습니다.
예.
아주 잘했어요.
아유, 고생하셨어요. 이제 지- 지금 바르는 거는 저기 마데카솔 같은 거. 아유, 훨씬 인물이 훨씬 사시네.
<laughs> 이마가 좁아졌어.
<laughs> 살짝 느낌이 많이 아팠는데 괜찮아진 사람 같아.
어. 진짜?
<laughs>
근데 원모 빡빡해도 괜찮다.
원래는 나중에 머리 많이 비면은 그냥 머리 밀고 두피 문신 할까 생각했었거든요.
두피 문신, 문신 하셨다가 이제 연락 주신 분도 많으세요.
아, 진짜요?
아, 효과가 그렇게 없나 봐.
두피 문신이 얘기, 얘기 들어보니까 시간 지나면은 좀 색깔도 바뀌고 그런 거잖아요.
아, 예.
맞아, 색깔이 빠지잖아요. 많이 받았다.
아, 여기 어, 여기 약이랑 모자랑.
거기 이제 진, 진통제, 항생제, 샴푸랑 로션 이런 거.
예. 잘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잘 먹겠습니다.
아유, 맛, 맛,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시고 나머지 여행 잘 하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완전 진수성찬인데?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희가 집으로 왔습니다. 원모가 저녁을 먹으면서도 계속 통증을 느껴가지고 타이레놀 하나 먹었어요.
예. 아, 생각보다 좀 많이 아프네요. 총평을 얘기하자면은 좀 많이 아픈데 만약에 혼자 시술을 하게 된다 그럼 좀 쓸쓸할 수도 있는, 왜냐면은 저는 혼자 누워 있는데 사람을 세워놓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그냥 하거든요. 그게 이 나라 문화기 때문에 따로 제가 뭐라 할 수는 없지만 한국인 정서랑 맞지 않기 때문에 조금 쓸쓸할 수는 있다.
아, 원모만 혼자 냅두고 자기들끼리 수다를 떨어서 조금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는 부분?
그렇지, 나는 뭐라 하는지 모르니까. 예, 튀르키예어를 할 수 있다면은 쓸쓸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같이 갔던 그 실장님 있잖아.
음.
혼자 오신 분 있으면은 말동무도 해주신다 그러고, 근데 오늘은 내가 있어가지고.
말동무 해드리고. 음. 음. 좀 많이 아프긴 한데 막 죽을 만큼은 아니고요. 저는 두 번 안 할 거예요.
음.
<laughs>
근데 이렇게만 봐도 엄청 아파 보여요. 어, 대머리 독수리.
아파요.
<laughs>
지금도 이마가 조금 부어있는 상태고.
맞아. 볼록 튀어나왔어요.
예. 근데 이게 또 생각해보자면은 그 실장님께서 저를 엄청 많이 케어해 주셨고 말씀도 잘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좀 힘들진 않았어요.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가 세계 여행 한다고 하니까 튀르키예는 또 한식이 비싸거든요.
<laughs>
근데 한식도 사주시고 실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이제 실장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로는 여성분들도 되게 많이 하시고 그 어르신분들도 많이 오시긴 하지만 젊은 사람들도 되게 많이 온다는 점. 만약에 정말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자기가 좀 머리카락이 좀 많이 빠진다 하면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총 이천삼백 모낭을 심었고, 이 모낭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한 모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모공 안에는 두 개, 세 개의 머리카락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천삼백 모낭에 저는 거의 한 오천 개에서 육천 개 정도 머리카락을 심었습니다.
뒷머리 육천 개 정도를 앞으로 보냈다.
그렇지.
맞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머리카락이 그냥 이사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디자인도 되게 잘 됐어. 예쁘게 잘 됐어.
예.
앞으로 원모가 회복을 해가지고 잘생겨질 우리 원모한테 영상 편지 한번 말해줘.
회복되기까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요. 일 년 뒤 원모에게, 원모야, 너는 참 좋은 선택을 했어. 너가 두피 문신할 생각도 했고 부분 가발도 생각을 했지만 그거는 어차피 반영구적인 거잖아. 근데 이 모발 이식은 심은 데만큼은 평생 영구적이라고 하니까 너는 참 좋은 선택을 했어. 나중에 두피 문신, 부분 가발 그 비용이나 지금 이 비용이나 다를 게 없지만 더 확실하게 하는 거잖아. 앞으로 더 멋있어질 성모를 기대할게. 그리고 항상 너 옆에는 혜린이가 널 지켜줬다는 거 절대 절대 무조건 잊지 마. 대답 네! 그래, 잘했어. 그러면 지금 당장 앞에 있는 혜린이한테 고맙다고 해. 혜린아, 고마워. 앞으로 머리 관리 잘해보자. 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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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자, 그러면 저의 모발이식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다시 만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얍!
엽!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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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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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안녕.